안녕하세요, 김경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 특수부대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요. 일단은 이 게임은 무언 게임이냐면 그냥 쉽게 말해서 적을 소탕하는 게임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재미있게 시청하시고요. 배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만 내가 인트로인데. 아, 님이 인트로 해줬으니까 된 걸로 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이니까 저는
저는 쉬움으로 가겠습니다.
쉬움 가자. 처음입니다. 지금
미션 지하철. 오, 뭐야, 지하철 이거 업데이트 됐냐?
지하철. 5 4월 26일 2024년 특수부대가 배치 중.
지하철을 공격한 용의자. 오, 지금 4월 25일인데?
저희는 지금 특수부대입니다.
아, 26일이구나.
특수부대. 아,
야, 이거 C 버튼 누르면 된다. 이거 수집할 수 있다. 참고로 수집하면 캐시 받는다. 일로와봐, 일로와봐. 수집해봐. 그렇지. 우쭈쭈 잘했어요.
얘 문 열어.
자, 연다, 연다, 연다. 야, 옆으로 피해. 옆으로 피해 있어. 반대쪽. FBI, I'm FBI, I'm FBI, I'm FBI, FBI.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오.
어? 저 오른쪽 끝에 뭐 있었는데?
어. 뭐야, 저 뭐야? 아, 오른쪽 끝에 뭐가 있는데?
야, 일단 장전해, 장전. 장전하라고, 장전해, 장전해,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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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해, 장전하라고, 장전하라고, 멍청아, 장전하고.
장전 안 했다, 장전 안 했다.
생각 없이 갈 거냐, 맨날?
아, 원래 생각 없이 그냥 막 싸대는 스타일.
너도?
나도.
오케이. 한 명이 저거 어딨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막타.
Nice!
Easy. 오케이, good.
Nice!
Nice.
쉬움.
오케이.
역제보.
1000달러. 400.
1750, 875.
오케이. 자, 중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려운. 뭐 어디 갔어?
오. 오.
아, 이 녀석들아.
뭐야.
가만히 있으면
인질을 죽여버렸는데? 몰라, 다 <laughs> 죽어, 그냥.
죽어.
인질 죽여버렸긴 했는데, 그냥 다 죽어.
죽어.
난 모름.
누구세요?
어, 뭐야.
야, 피 한 칸이나 깎여버리네.
착한 애였구나. 지금 착한 애까지 다 모조리 죽여버리고 있는데.
인질 죽여버리면 너 그거 점수 깎인다.
어! 많이 죽였는데? 보이는 애들 다 죽여갖고.
그 뜻입니다.
너 진짜 대충 대충 하고 가냐?
나이스!
너 진짜 대충 하고 가는 거 아니지?
집 다 둘러보고 있음.
근데 왜 총이 바닥에 떨어져 있을까?
아이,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 거 몰라? 어? 잘못했나 안 했나?
안 했다.
뭐라고? <laughs> 뭐라고?
<laughs>
다시 한번 말해보라. 잘못하면 군생활 끝나는 거 몰라?
몰라! <laughs> 몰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서둘러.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뭐해?
왜?
투항했잖아. 아니 지금 항복했잖아. <laughs> T 버튼 누르라고 떠. 밑에 T 버튼 눌러야 돼 이제.
아, 뭐 그런.
미안하다.
한 명 수압 채웠어.
했냐?
아.
오케이. Easy.
끝났다.
Easy. It's very easy.
와, 어려움이었어?
It was very, very, very easy.
아니구나.
오! 야, 2000!
2000.
Nice! Nice, 8레벨!
Nice. Nice. Hard 갈까, 이제?
이거 한번 hard 한번 가보겠습니다. Hard. 여기 되게 중요한 거임. E 버튼이나 Q 버튼 눌러가지고 참고로 돌릴 수 있다.
인질 죽여버렸어.
어?
인질 죽여버렸어.
아 맞다, 말할걸. 아 너무 멀리 있으면 이게 안 된다. 한 방인데 다? 야, 다 죽여버림 실수로. 너무 쉽게 사르륵 녹았다. 야, 너무 쉬운데?
뭐야? 너 죽어. 죽어.
원거리 지원해줄게 내가.
오! 죽였지.
쏴 죽이려고 했는데 아쉽구만.
아, 망했어! 아, 장난쳤다가 죽었어.
왜? 응? 뭐야? 이게 안 죽네.
아, 나 죽어!
응? 근데 이거 죽어 다시 올 수 있어 한번.
안 좋다. 기분상 안 좋잖아.
그래 그게 단점이지. 인질이었는데 아까.
아, 아, 안 돼. 아, 어려움.
올 수 있어.
오!
어?
3000!
왜 또 못 벌었냐?
아까 2000, 아까 2000이었어.
아까 4,000 뭐식이었는데. 2000이었어? 너 힐러다 너가.
내가 힐러네.
나 힐 좀? 키?
내가 딜러야.
터진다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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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저 뒤에 한 명 있거든. 뒤로 가던 뒤로. 난 일로 정면 돌파할게.
와, 창문 강화율인데? 아, 힐.
죽음.
듀금?
죽음.
아.
헤헤. 안녕?
<laughs> 아니.
넌 영혼이야.
<laughs>
반가워. 죽었다 산.
정면 돌파!
Put your hands up!
무빙이 니들이 좋다 들었는데. 와, 24마리.
아이 티. 아 몰라. 인질이고 나발이고 몰라. 그냥 쏴버려. 넌 템파밍밖에 없구나. 야, 나 힐. 힐.
아!
죽었냐? 죽었나?
어? 한 번 더 죽으면 끝나. 안녕? 새로운 영혼이야.
템파, 아.
9마리나 더 남았어.
9마리라니.
9개나 더 남았어.
그래.
아니, 뭐, 그 와중에 그래는 뭐야.
맞지? 개체가 아니라 얘는 데이터잖아. 우리는 사살이다, 무조건.
어우.
야, 나 알았다. 무조건 T 버튼부터 눌러야 된다, 이거. 이거 기회를 줘야 되네.
안 먹어? 이렇게 먹으라고.
안 먹어.
니 왜 죽었어? 그만큼 망게임이란. 기회 그딴 거 없어.
아, 넌 기회 없어?
아, 네!
정말 잔인하네.
한 2마리 정도 나왔는데!
어떻게 기회 하나 없이 둘 다 실패했구나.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럼.
아! 나 medkit.
와, 대단하지 않아? 뭐야, 이게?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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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님 스쿼드 리더.
그럴 줄 알고 내가 죽일다.
머리 치니까 한 방인데?
응, 나 헤드샷이야. 그래서 나 다 한 방만 썼어. 나 지금까지 다 헤드샷 날렸어.
나만 5방 쓴 거야?
어, 멍청아.
같이 가자. 어차피 끝났는데.
야, 죽어.
컷. 끝.
야.
어?
아!
아!
체포를 안 하니까.
저기 갔지.
어? 뭐야, 여기. 여긴 뭐야?
뭐야.
Common dit quick M rooms. 아, 얘 통과하는 거다. 시간 내에 통과하는 거다. 뭐해?
어디 가는 건데?
어? 뭐 하는 거야?
왜 맞추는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애들 안 죽어. 어떻게 쏘는 거야?
왜 죽이는 거 아니야, 멍청아.
어디 쏴야 돼?
머리.
머리 쏘는 거 맞지? 뭐야?
오케이.
아, 전문가.
Put your hands! 해킹. 했냐?
했어.
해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하는 놈들이 있다니까, 가끔 가다가.
그냥
이런 150달러 버는 거야.
내가 뒤에서 따라갈게. 님 몸빵해.
한 명의 적.
님의 리더니까. 항복 안 해? 하게 될 거야.
에이, 나이스.
할 거라고 후회하지요.
아.
아, 아무튼 유튜브는 지켜냈어. 이만 유튜브 지켜낸 게 어디야.
현실적 가자.
아, 그건 안 돼.
하면서 자기는 하고 있죠.
어차피 못 깰 운명인데.
가운데 있는
너한테 살 기회도 안 줘. 너희들. 아, 겁나 아파. 와, 현실적은 하지 말자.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그냥 마냥 쏴버려.
아, 무빙이 예사롭지가 않은데? 나 벌써부터 아파?
그럼 전문가 하자.
아니, 전문가랑 현실적이랑 차이가 너무 크게 나잖아. 깨는 걸 목적으로 할 거야.
넌 못 지나간다.
돈 목적이 아니라 깨는 거 목적이야 지금.
난 돈 목적.
이거 죽어.
말은 안 들어. 컷! 컷!
응? 끝났네?
다운타운 할 구글 서버? 크리스마스 타운? 자동차 대리점. 자동차 대리점. 기차역 뭐 할까? 기회는 안 준다.
그러면
내가 기회를 줄 것 같냐.
말을 말래.
아! 아, 내가 medkit인데. 아!
죽었냐? 아유, 멍청이.
님도 죽었잖아.
난 죽었어. 1데미지도 안 입었어.
내가 몸방에 따는 거야. 좀 내리.
근데 인간들이 저기, 야, 일단 저기 있는 거 인지 있다.
인질이다.
야, 쏴!
쏴? 됐어. 아.
응?
안 그렇네. 말을 들어, 말을 제발. 말 안 들면 죽여버린다. 몸방! 몸, 알, 그, 키트 줘, 키트.
내가 너에게 왜 해줘야 되지?
제발요. 됐어. 아, 죽을 뻔했어, 진짜. 죽었어? 그럼 다 죽어. 그럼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나 체력. 진짜.
이럴 때만 심각하게 에임이 좋아진다. 장전 중, 장전, 장전!
내가 돌아왔다. 끝.
뭔 니가 돌아와. 아.
나이스! M9 샀다. M9다.
야, 안 쓰잖아.
이거 봐봐. 얼마나 기깔나.
그래, 제스티지는 어떻게 올리는 거냐?
아, 인질. 인질 위에서 한번 머리통 슉 하고 싸울까?
얘도 죽은 것 같다? 아니네.
아니, 뭉쳐야 돼. 이거 쎄, 애들이.
한 명씩 한 명씩 하자.
애들이 너무 세. 얘 방금 공중에 뜬 거 같은데?
과거라는 게.
아!
나에게 자비란 없다. 미안하지만 나에겐 자비란 건 없다.
아예 같이 하자고 내가 말했잖아 아까. 죽었잖아 님이 같이 안 해서. 아, 혼자 하니까 너무 어렵네.
무슨 소리야, 난 지금 쉬어갖고 난리 나는데.
저기. 한거 아니야? 님이 죽으면 어떡해! 푸차 연습했다.
평화라, 평화라.
한번 상작강 해보자. 오! 스킨 상작강.
끝.
큐브.
이지. 개 끝.
아이, 저걸 깨네. 항공이다. 공항. 항공이 아니라 공항.
아니야, 멍청아. 개를 열면 쏟아지겠지, 사람이.
아니, 현실적이야, 저걸? 여섯 개 아무리 봐도.
그래.
일단 내가 리더고 님이 그 캐릭터. 나보다 좋은 총 많은 것 같은데. 어!
알았어, 그거.
님도 죽었어?
네가 나와서 날 밀어서 죽었다. 이 살인자야.
뭐야.
이 멍청아. 어, 뭐야.
잘 살아보자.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민구야.
야, 죽었는데?
나 쏜다는 거 자체가 넌 나쁜 놈이야. 너
너무하네, 나쁜 놈이라니. 심각한데?
오케이, 가자.
아, 뭐야, 쐈잖아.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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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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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머리 쐈잖아.
뭐야, 살 수 있는데 이게 얼마냐?
아이, 쐈잖아.
엄청 비싸네. 너도?
아, 쐈는데, 머리 쐈는데 안 됐어. 아, 진짜. 아, 993은 진짜 너무 심각하네. 뭐, 쉬워.
자, 이걸 마지막으로 한번 막판을 달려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죽으면?
그냥 그대로 영상 끝.
니 몸빵임. 이번은 깨자.
으앙! 너가 애초에 힐러 아니었냐?
내가 일로. 내가 나 못하나?
야. 그래.
아, 진짜 내가 나 현실성이 없네. 님 한 번 줘.
내래 아주 많은 적을 가뿐히 뛰어넘었다고.
이번만
내래 이쪽이라고.
알겠다우.
자, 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가. 자, 일단은 인사부터 하는 거야. Hello.
<laughs> 없네, 바이.
어딨어? 야, 인질이구만.
아이, 니마, 잠깐만, 잠깐만. 아이, 하지 말아봐. 하지 말아봐. 어딨어? 아이, 갈게, 갈게. 갈게, 갈게. 쏘지 마.
오케이.
안 돼! 아, 끝났다.
아! 아니, 인질 잡고 있는데. 아.
아,
오케이, 2100.
1800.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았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취소 부탁드리고요. 싫어요 폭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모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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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지.
끝!
자, 안녕하세요.